맞벌이 상한 등과 재산 기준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지원금액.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은 가구 유형과 소득에 따라 산정됩니다. 기사, 안내에서 제시되는 단독 가구 최대 156만 원, 맞벌이 가구 최대 313만 원씩의 상한치는 연도, 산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정확한 산정식은 국세청 공지 참조. 신청 방법. 국세청 홈택스, PC, 모바일에서 온라인 신청 또는 ARS 1544-9944 신청 안내문에 포함된 QR코드 또는 관할 세무서 장려금 전용 상담센터를 통한 대리 신청이 가능. 고령자, 장애인 등은 대리 신청 도움 제공. 신청기간. 정기 신청 예 5월 1일에서 6월 2일 종료 후 기한 후. 신청기간은 정기 종료 다음 날부터 6개월 이내로 2025년 귀속분에 대해 올해는 기한 후 신청 마감일 2025년 12월 1일까지입니다. 기한 후 신청 시 산정액의 95%가 지급됩니다. 장점. 놓쳤어도 기한 후 신청으로 혜택을 일부라도 받을 수 있으므로 소득, 양육비 보조기회. 단점 유의사항. 기한 후 신청 시 지급률, 예 95% 감소, 이후에는 신청 불가. 소득, 재산 심사 결과 지급액이 변동될 수 있음. 전문가 의견. 조세복지 전문가 기한 후 제도는 안전망 역할을 하지만 홍보, 안내 강화로 정기 신청률을 높이는 것이 바람직. 사례. DC, 근로소득 미신고로 정기 신청 놓침. 기한 후 신청으로 산정액의 95%를 수령. 연말 생활비에 보탬. 연말 생활비에 보탬. FAQ. 정기 신청을 놓쳤는데 서류가 없으면 신청 불가인가요? 일부 경우 상담센터, 관할 세무서에서 안내를 받아 대리 신청하거나 근무처 확인 자료로 신청 가능. 상담센터 문의 권장. 지금까지 평생교육이용권 연 35만원, 우수 최대 70만, 문화누리카드 연 14만원, 2025년 11월 28 마감, 사랑온 난방비, 개인 최대 약 50만원, 11월 접수 공고 확인, 근로, 자녀장려금, 기한 후 신청 12월 1일까지, 기한 후엔 산정액의 95% 지급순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 각 항목의 공식 공고, 누리집에서 자격요건과 제출서류, 마감일, 지역별 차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주변에 해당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오늘 설명드린 핵심 공식 출처는 아래와 같습니다.
핵심 출처, 주요 공적 출처, 평생교육 이용권 안내, 교육부, 광역지자체, 누리집, 문화누리카드 공식 누리집, 발급기간, 금액 등. 한국지역난방공사, 사랑ON 난방비 사업 공지 전용 홈페이지 및 보도, 국세청, 정부 안내, 근로, 자녀장려금 기한 후 신청 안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활에 힘이 되는 복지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현명한 생활 정보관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며 12월 1일까지 혹은 11월 말까지 꼭 신청해야 하는 저소득층, 수급자 대상 정부 지원 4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마감일을 놓치면 올해 혜택을 받을 수 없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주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 평생교육 이용권 연간 35만원, 우수자 최대 70만원. 정의. 평생교육 이용권은 성인 학습자가 자신의 학습 요구에 따라 자율적으로 교육활동을 선택하고 금액의 교육비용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즉, 단순히 교육 강좌 비용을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권리를 보장하고 성인에게 평생 동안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평생교육인에게 교육비를 지원해 국민에게 교육비를 지원해 학습 기회를 확대하는 제도입니다. 정책 배경. 우리 사회에서는 교육 수준이 낮거나 소득이 적은 성인의 평생학습 참여율이 현저히 낮고 그로 인해 학습 기회 격차가 존재해왔습니다. 예컨대 중졸 이하 학력자의 평생학습 참여율이 15.6%였던 반면 대졸 이상은 40.3%로 약 2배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격차는 단지 교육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경제적 불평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학습 기회를 갖지 못한 성인은 취업시장 또는 사회 참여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이고 결과적으로 삶의 질이나 자기 발전 기회를 제한받게 됩니다. 따라서 정부는 성인 저소득층을 포함해 배움의 기회 충분히 제공되지 않은 계층에게 학습 비용 부담을 낮추고 학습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 이 이용권 제도를 도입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대상자 누가 받을 수 있나? 일반적으로 만 19세 이상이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저소득층이 대표적 대상입니다. 정확한 자격, 모집 기준은 광역지자체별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지원금액 핵심. 1인당 연간 35만 원, 상, 하반기 우수 이용자 등 선정 시 추가로 최대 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각 광역지자체의 평생교육이용권 누리집에서 온라인 신청 또는 지역주민센터, 교육센터에서 안내받아 신청합니다. 세부 운영과 일정은 지자체별로 다르니 해당 지자체 누리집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청기간 주의. 2025년부터 국가, 지자체 협력 방식으로 운영되며 모집기간, 추가 접수 일정은 지자체별 공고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 상반기, 하반기 공고 병행. 장점. 평생학습 기회 확대는 경제적 부담 없이 기술, 취미, 자격 취득 가능. 개인 맞춤 학습으로 사회적 고립 완화. 단점 유의사항. 지자체 예산 범위 내 운영으로 조기 마감 가능. 사용처, 수강료, 교재비 등 제한이 있으므로 자유로운 용도 사용 불가. 전문가 의견 요약. 교육 전문가 성인 학습 장벽을 낮추는 중요한 제도지만 광역별 형평성과 정보 접근성 노년층의 온라인 신청 문제를 개선해야 한다. 사례. 어씨 65세, 기초수급, 매년 35만원 지원으로 컴퓨터 기초, 스마트폰 강좌, 수강, 지역 커뮤니티 활동 재개. FAQ 자주 묻는 질문. 우편으로도 신청되나요? 지자체별로 다르니 해당 지자체 누리집, 콜센터 확인. 대부분 온라인, 현장점 마감 11월 28일. 정의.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등을 대상으로 문화, 예술, 여가, 체육활동 참여를 지원하기 위해 발급되는 카드형 바우처 제도입니다. 카드 사용처가 공연, 영화, 도서, 체육시설 등 다양하며 단순 복지금 지급이 아닌 문화 접근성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둡니다. 간단히 말하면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의 문화, 예술, 여가 참여를 돕기 위한 복지카드입니다. 공연, 영화, 도서, 전통시장 일부 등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정책 배경. 소득이 낮은 가구일수록 문화여가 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운 현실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식사, 주거, 의복 등의 기본 생활이 해결되어도 문화적 삶의 질은 후순위가 되기 쉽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문화 격차, cultural gap가 사회적 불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인식을 갖고 문화 향유권을 보장하는 형식으로 제도를 설계했습니다. 즉, 모든 국민이 문화생활을 통해 정신적, 사회적 풍요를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가치가 배경입니다. 또한 이 제도는 복권기금 등 공공기금을 활용한 공익사업 형태로 운영되고 있으며 저소득층의 삶의 질 향상과 사회적 참여 확대라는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상자. 기초생활수급, 자차상위계층, 사업연도별 공고 기준 충족자. 연령, 세부 대상은 공고 참조. 지원금액 1인당 연간 14만원, 2025년 기준. 신청 방법. 주민센터 방문, 문화누리카드 누리집, KR 또는 모바일 앱에서 온라인 신청 가능. 우편 수령, 농협 영업점 수령 등 옵션도 있음. 신청기간. 신규, 재충전 마감. 2025년 11월 28일 지역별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 가능. 반드시 해당 연도 발급기간 안에 장점. 문화여가 접근성 향상으로 정서적, 사회적 삶의 질 개선. 단점 유의사항. 연 단위로 운영되므로 연도 내 미신청 시 올해 혜택 소멸. 지역 예산 소진으로 조기 마감될 수 있음. 전문가 의견. 복지, 문화연구자, 문화접근성은 삶의 질에 큰 영향 다만 대상자에게 신청 안내가 더 적극적으로 전달돼야 함. 사례. B씨 72세, 차상위, 영화 공연 관람비, 도서 구매로 연 14만원 활용, 고독감 완화 체감. FAQ. 가족카드로 재충전이 가능한가요? 명확한 규정. 세부 사항은 문화누리카드 누리집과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세요. 3. 사랑온 난방비 개인 최대 50만원. 신청 마감 11월 하순. 정의. 사랑온 난방비는 한국지역난방공사, 이하 한난와 연계의 에너지, 취약계층 및 사회복지시설, 사회적 기업 등의 겨울철 난방비를 지원하는 사회공헌형 복지사업입니다. 단순한 금전 지원을 넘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여건 마련이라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기존 사랑의 난방비가 사랑온 난방비로 운영됩니다. 정책 배경. 겨울철 난방비는 가계 지출에서 부담이 큰 항목 중 하나이며 특히 저소득, 층에너지 취약 가구는 난방을 충분히 하지 못하거나 과도한 에너지 부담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물가 상승과 에너지 요금 인상 등이 반복되면서 난방비 부담이 곧 생존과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음이 사회적 문제로 부각됐습니다. 이에 한나는 기업의 사회공헌 CSR 사업으로 이 제도를 도입해 2006년부터 지속해왔고, 이 사업을 통해 에너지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대상자. 난방비 마련이 어려운 개인 가구, 특히 수급자, 취약계층, 사회복지시설, 사회적 기업 등 세부 기준은 사업공지 참조. 전년도 수혜자는 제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원금액. 기사공고 기준으로 개인 최대 약 50만원 수준의 지원을 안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도별, 대상별 차등. 신청 공고의 지원금액 항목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신청 방법. 사랑온 전용 홈페이지 또는 공사, 신청서, 필수 서류 제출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주민센터, 협력복지기관을 통한 접수 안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 2025년 사업 공지에 따르면 10월 말에서 11월 중 접수가 시작되며 지역 연도에 따라 마감일이 달라지니 공지 확인이 필수입니다. 장점. 직접적 난방비 보조로 겨울철 안전 확보. 단점 유의사항. 지원 대상, 서류, 지급 방식이 사업주체, 한국지역난방공사와 협력기관 기준에 따라 다름. 협력기관 기준에 따라 다름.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 가능으로 서둘러 신청 권장. 전문가 의견. 사회복지 전문가 지역 기반 민간, 공공협업형 지원은 사각지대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지만 대상자 발굴과 안내가 관건. 사례. CC, 단독가구, 난방비 지원으로 겨울철 전기가스 요금 부담 크게 완화, 난방 절약 스트레스 감소. FAQ. 난방비 지원은 전기, 가스 모두 적용되나요? 사업 공고의 지원 대상 비용 항목을 확인하세요. 사업별로 범위가 다를 수 있음. 4. 근로자녀장려금. 기한 후 신청 허용. 기한 후 신청 12월 1일까지 산정액의 95% 지급. 정의. 근로장려금은 저소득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 대해 근로 또는 사업활동을 실질소득을 지원하기 위해 지급되는 환급형 소득지원 제도입니다. 자녀장려금은 자녀 양육 부담이 있는 저소득 가구에 대해 지원함으로써